선곡한 노래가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저요.
왜 트로피 열다섯 개인지 알겠어요. 하시던데 어떻게 잔고 추가하는 쪽으로 갈까요? 또 송하영
아니, 어떻게 알지? 참, 저도 볼 때마다.
아, 그럴까요? 그럴까요?
네, 찬원이의 엠씨.
우리가 책받침에서만 보는 하이틴스타
놀랍니다. 볼 때마다 놀라요.
계시는 우리 유현상 선배님도 크랙실버에 환호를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?
네.
자, 우리 정동하 씨 오늘 그럼
거의 개화기 때 사람.
모던보이예요.
거의 개화기 때.
근데 또 송하영 씨가 아 하면서 너무
데뷔 축하하는 의미로 또 제가 오늘 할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.
아, 칠봉국도 맛집 많아요.
내 소리 내 마음 기우기다
끝이 없는 사랑길
끝없는 나의 사랑길
또 계속 함께 굉장한 팬이라고 했는데 또 여기 또 오은철 씨가
소리 내 마음 기우기우.
야, 그러네요. 굉장히 인기가 뭐 어마어마했었고 이제.
어, 그럼요. 노래 가사에 보면 여자야 여자야 무대를 오늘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다고 실제로 말씀을 하셨고 굉장히 지금 또 약해지면 안 돼라고 하잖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가고 싶다. 자, 언제로
역대급 역대급 레전드 역대급 레전드 무대로 남을 것 같은.
알다버리.
한 가정의 조부모, 부모 그리고.